이제 예수님이 아기 때 태어나서 쑥쑥쑥쑥 자라서 열두 살이 되었어요.
우리보다 나이가
예수님이 열두 살 되던 해에 이제 유월절이 되어서 유월절이 되면 모든 사람들이 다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서 하나님 앞에 율법대로 제사를 드리고 또 절기를 지내야 했어요.
요한복음
그래서 예수님도 어머니 마리아와 아버지 요셉을 따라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게 되었어요. 예루살렘 성전에 도착하여서 예수님은 유월절 예식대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날마다 날마다 성전에서 말씀도 듣고 하루하루 성전에 있는 것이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하루살이처럼 지내서 하루 만에 죽었어요.
그래서 마리아와 요셉과 또 예수님은 날마다 날마다 성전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지내면서 행복하게 시간을 보냈어요. 그렇지만 유월절이 다 끝나면은 다시 아주 먼 길을 돌아서 다시 고향에 가야 하는데 고향까지는 예루살렘에서 몇 시간을 갈 수 있는 길이 아니었어요. 하루, 이틀, 막 며칠 동안 며칠 동안 걸어가야 하는 길이었어요. 그래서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는데 많은 친척들도 함께 왔기 때문에 마리아와 요셉은 예수님이 그냥 친척들 사이에 같이 끼어서 같이 고향으로 오는 길에 같이 섞여 있는 줄 알고 하루를 예루살렘에서 하루길이나 떠나서 하루가 지난 후에 밤이 되어서 잠자려고 하는데 예수님을 찾아보니까 예수님이 보이지 않네? 친척들 사이에서 우리 예수를 보지 못했나요? 하고 친척들에게 물어봤는데 아무도 예수님을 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아, 내 머리.
그래서 깜짝 놀라서 요셉과 마리아는 예수야!
맞아, 아,
예수야! 하면서 예수님을 부르며 다시 어디로 돌아가야 될까요?
이 세상 어딘가요?
다시 왔던 길로 돌아가서 예루살렘 성전까지 가야겠죠.
아니요.
다시 예루살렘 성전까지 막 예수님을 애타게 찾으면서 걱정하는 마음으로 돌아갔어요.
그래서요.
돌아가는 길에 하루, 이틀, 사흘 그렇게 삼 일이 지난 후에야 찾을 수 있었어요.
지난 후에 사백
자, 예수님께서 어디에서 엄마 아빠를 잊어버려서 잃어버려서 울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많은 선생님들 사이에 앉아서 그 선생님들과 같이 율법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도 하고 또 물어보기도 하고 또 선생님들의 이야기를 듣기도 하면서 많은 선생님들 사이에 둘러싸여 앉아 계시는 것이었어요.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 혹시 어디 여행 갔다가 엄마 아빠 잠깐 잊어버린 적 있나요?
몰라요. 네.
아니요.
놀이동산에 가거나 우리
아니요, 저는 어디서 엄마 아빠 잊어버린 적 있어요.
롯데월드에서. 저요.
잃어버린 적 있어요?
네, 세부에서요.
네.
저 인천대공원에서요.
그랬구나. 엄마 아빠 잃어버렸을 때 어땠나요?
나는 나는
나 조마공원.
우리 친구들은 엄마 아빠 잃어버렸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
두 번 잃어버렸어요.
저요?
저요?
예.
놀이터에서 두 번 잃어버렸고, 그 어디죠?
열 받았어요.
그냥 앞에서 잃어버렸어요.
맞아요.
아, 두 번이나.
그랬구나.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놀이동산을 가거나 아니면 여행을 갔다가 잠깐 엄마 아빠를 잃어버릴 때가 있었을 거예요.
나는
나는
그런데 정말 깜짝 놀라고,
나는 루비층 난 루비층에서 엄마 잃어버린 적 있는데.
맞아요. 깜짝 놀라고 너무 무서워서 울고 있는 친구들도 있었을 거예요.
루비층에서 엄마 사람들이 엄마를
그런데 예수님은 잠깐이 아니라 삼 일 동안이나, 삼 일 동안이나 엄마 아빠를 헤어져서 성전 안에 있었지만 전혀 당황하지도 않고 울지도 않고 이렇게 많은 선생님들 가운데에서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하며 물으며 또 듣기도 하며 많은 사람에게, 맞아요.
죽었다 살아났. 열두 살이니까 아니겠죠.
열두 살밖에 안 되었는데 어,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때 예수님이 어렸지만 예수님이 하는 이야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는 그 말을 듣고 너무 깜짝 놀라고 그 지혜와 그 말씀에 대해서 너무너무 놀라워했어요.
작아 보이. 와, 진짜 행운쟁이다.
그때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다가와서 말했어요. 예수야, 네가 어떻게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나와 네 아버지가 널 잃어버려서 여태까지 삼 일 동안이나 찾아 헤맸단다. 얼마나 얼마나 많이 걱정했는지 아니? 하고 너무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마리아가 예수에게 이야기했어요. 그랬더니 어린 예수님은 대답하기를, 어머니, 어찌하여 저를 찾으셨습니까? 제가 하나님의 집에 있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이 성전은 바로 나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집이니 내가 여기 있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하고 이야기했어요. 이때 마리아와 요셉은 예수님이 대답한 말이 무슨 뜻인지 정확하게 잘 깨닫지 못하고 예수야, 무슨 소리를 하는 것이니 하고 예수님을 함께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갔지만 마리아는 마음속에 잘 예수님이 한 말을 잘 마음속에 간직했어요.
소리야?
왜냐하면 예수님은 보통 아이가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마리아에게서 태어났지만 마리아의 아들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라는 것을 마리아는 알았기 때문이에요.
폭력자.
또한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이 예수님도 나이가 어리고 우리 친구들처럼 어렸지만 본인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서 이 땅에 구원자로 그리스도로 보낸 자라는 걸 본인 스스로가 아셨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성전에 있는 것이 너무 행복했지만 아직 어리기 때문에 마리아와 요셉의 말에 순종하여서 고향으로 내려가서 다 자라기까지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며 지내었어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 우리 지난주에 선생님이랑 말씀 퍼즐 맞추기 했던 것처럼 예수님은 어렸을 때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더 사랑스러워 가셨다고 그렇게 우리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우리 예수님처럼 우리 예수님을 닮아서 우리 친구들 오늘 이제 졸업 예배를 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있는데 이제 우리 부서에 졸업을 하고 초등 저학년부로 갈 친구들이 오늘 여덟 명이나 있어요.
아니야.
그 여덟 명의 친구들도 우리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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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혜도 자라고 키도 자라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자라면 자랄수록 예수님을 닮아서 하나님 보시기에도 또 모든 사람들 보기에도 칭찬받으며 사랑스러운 자들로 자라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